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체육활동을 해봅시다. 먼저 오늘 어떤 활동을 배울지 동영상을 보면서 생각해 봅시다. 영상 잘 봤나요? 선생님이 줄넘기를 이용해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지요. 스트레칭은 운동 전후 부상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앞에서 본 영상과 같이 유연성을 기르기 위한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봅시다. 우선 움직였을 때 다칠 수 있는 물건들을 주변에서 치우고 영상을 따라서 운동을 해볼까요?
먼저 배울 동작은 발등 늘이기입니다. 이 동작은 다리를 뻗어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반대쪽 허벅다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은 다리의 발끝은 반대쪽 손으로 잡고 늘려서 10초간 버텨줍니다. 방향을 반대로 바꾸어 똑같이 늘려줍니다. 다음 동작은 엎드려 윗몸 들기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상체를 들어 올려 10초간 멈춰줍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볼까요?
다음 동작은 앉아 몸통 비틀기입니다. 다리를 쭉 펴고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반대다리 바깥쪽으로 가져갑니다. 구부려 세운 다리의 무릎 옆에 반대쪽 팔꿈치를 대고 몸통 비틀기를 10초간 실시합니다. 방향을 반대로도 바꾸어 10초간 실시합니다. 다음 동작은 옆구리 늘리기입니다. 이 동작은 양손 깍지를 끼고 머리 위로 올려 좌우로 10초간 굽혀줍니다. 방향을 바꾸어서도 실시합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볼까요?
다음 동작은 윗몸 앞으로 굽히기입니다. 이 동작은 두 명이 함께 짝을 지어 하는 동작으로 한 명은 다리를 펴고 앉은 자세에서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짝은 뒤에서 어깨를 천천히 눌러줍니다.
다음 동작은 누워 몸통 비틀기입니다. 이 동작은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양팔을 벌리고 한쪽 다리를 반대쪽으로 넘긴 후 몸통을 틀어줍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볼까요?
다음 동작은 발끝 당기기입니다. 한쪽 다리를 뻗고 반대 다리를 구부려 앉은 자세에서 발끝을 당깁니다. 다음 동작은 다리 뒤로 당기기입니다. 서서 몸 뒤로 한쪽 무릎을 굽혀 발을 잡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볼까요?
재미있었나요? 어떤 동작이 가장 어려웠나요? 오늘 배웠던 스트레칭 자세들을 가족들과 함께 해봅시다. 오늘 또 여러분이 가족들에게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